안녕하세요. 오늘은 251번, 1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이제 재즈 총론이라고 한 책입니다. 책 나온 지는 한 20여 년 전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전에 사서 이제 한번 읽어보고 어제 어디 지금 시내를 좀 나갔다 올려다가 오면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이렇게 읽게 됐습니다. 음악에 여러 장르가 있죠. 근데 이 재즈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음악의 한 장르에 있는데 미국에서 이제 좀 굉장했죠. 그런데 사실 미국 사람들보다 뭐 일본 사람이라든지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재즈에 관심이 있어서 더 있다고들 그래요. 근데 그런 이제 좋은 그런 관심은 있지만은 재즈에 대한 것을 이제 잘 이해를 하지 못하는데, 이 책은 바로 이제 재즈라고 하는 게 어떤 장르의 음악이고 어떻게 연주가 됐고 어떤 연주자들이 있었고 하는 그 역사적인 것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저도 재즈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뭐 음악에 대해서 뭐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이제 이런 책들을 보면서 아, 이런 이제 재즈의 이런 흐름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는 정도죠. 그래서 이 책의 서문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본서 제목에 보이듯이 재즈의 기원으로부터 현재까지 재즈사를 장식한 재즈 스타일의 변화에 대해 서술하고 있지만 단순히 재즈 스타일이 밟아온 길을 역사적으로 나열한 것만이 아닌 재즈사를 관통하고 있는 재즈의 불변의 음악적 본질과 각 악기별로 여러 유명한 연주자들의 음악적 특성에 접근하면서 각 시대 재즈 스타일의 실상을 접해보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 이 책이다 그랬습니다. 저자 마크의 글래트리가 쓰고 있듯이 이 책의 내용은 집필을 들어가 훨씬 전에 나와 함께 연주했던 뮤지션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고 재즈를 감상하기 위한 안내서이며 레코드에 남긴 기록에 의한 여러가지 재즈 스타일의 소개서인 것이다. 일반적으로 음악 분야에 특히 재즈라는 음악 분야에 있어서 서적은 거의가 역사적 이론서, 인물론에 한정되어 역사서는 역사적 관점에서, 이론서는 음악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인물론은 재즈의 거장 이야기에 일관되어 있는 것이 보통이다. 그러나 미국에 탄생시킨 금세기의 최대의 음악 예술인 재즈는 그 특수성 성격 때문에 역사와 이론, 이론과 인물성이 동시에 논해져야 비로소 그 실제 모습이 조금이라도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한다.
저자는 재즈에 대해서 깊은 이해와 끝없는 애정과 자신의 여러 가지 재즈 체험을 통해 토대로 독특한 책을 썼으며 많은 친구들이 그를 도와주었다. 저자는 이 책의 목적은 재즈사를 엮는 것이 아니라고 말한다. 한 인물이 전개되는 재즈 연주의 특성이나 그들의 레코드 음반에 대해서 기술함으로써 재즈사의 특히 귀중한 부분을 이야기하며 특정 인물의 improvisation, 즉흥 연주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어서 이론적으로 꽤 고도의 높은 부분까지 이 책이 다루고 있다. 재즈 음악은 그 최초의 출발점부터 유럽 음악과 미국 흑인의 만남으로서 시작이 된다. 이와 같이 재즈가 최초부터 크로스오버하며 탄생되어 온 것과 마찬가지로 이 책은 재즈의 본질을 크로스오버한 논법으로 서술하고 있다. 그런 까닭에 표현, 설명 등에 있어서 반복, 중복, 재설명 등의 몇 개 중요한 가지를 뻗고 있으나 번역 단계에서는 쉽게 간추리는데 그 역점을 두었다. 이것은 재즈라고 하는 스타일을 매일 변화시켜 지속해온 음악의 전체 모습을 총괄 파악하려는 시도에 있어서 반드시 짊어져야 할 숙명이라고 생각한다. 본서의 특징은 제시한 예 대부분을 실제로 레코드 음반을 통해서 귀로 확인해 들을 수 있다는 점이다. 또 improvisation, 애드립, 즉흥 연주 등은 대체로 동의어로 생각해도 지장이 없으나 음악 용어에 있어서 번역하면 도리어 재즈에 있어서 그 의미가 뉘앙스가 변한다고 생각되는 것은 그대로 원어를 사용했다라고. 애드립 같은 거, improvisation 이런 것들이죠. 이 책은 서두의 마지막 장까지 꼭 차례를 따라 읽어나갈 필요는 없다. 좋아하는 장부터 읽기 시작하고 필요에 맞춰 장을 바꿔 읽어나가면 자연히 내용 전체를 읽게 되도록 쓰여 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책에 다루고 있는 레코드 음반을 가능한 전부 혹은 한 매라도 더 많이 되풀이하여 듣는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재즈의 가장 기본적 문제가 의외로 쉽게 와 닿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느 장르의 음악이든지 그렇습니다만은 자꾸 그 음악을 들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모두 네 부로 되어 있습니다. 제1부는 재즈의 기본, 서장, 재즈란 무엇인가, 즉흥 연주의 감상. 재즈는 사실 즉흥 연주가 있죠. 물론 이제 지금 레코드판이 돼가지고 요즘 뭐 CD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돼 있어가지고 들을 수 있습니다만은 과거에는 이제 즉흥적으로 이제 연주를 뭐 하게 됐죠. 주로 이제 악기들이라고 하는 거는 관악기 부분 속에서 많이 합니다만은 암스트롱 같은 거 이제 그 트럼펫이잖아요. 색소폰 같은 거, 뭐 이런 이 클라리넷, 그리고 또 피아노 반주, 또 뭐 베이스 기타 등등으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연주를 이렇게 하게 되죠. 제2부에는 모던 재즈의 이전, 초기 재즈, 스윙, 듀크 엘링턴, 카운트 베이시 악단. 이 지금 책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 이렇게 삽화 그림들이 있어가지고 그 활동했던 그 재즈의 그 거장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또 그 악기 또 작곡을 했던 그런 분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면서 사진을 보면서 이해하기가 아주 쉽게, 그리고 그 인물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 주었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죠. 제3부에서는 모던 재즈 1940년도 초기부터 60년대 초기인데요. 밥 1950년대 재즈, 마일즈 데이비스라고 하는, 팝과 아울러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사용했던 거다라고. 제4부 모던 재즈 1960년대 초기부터 70년대 말기까지 오네트 콜맨, 벨 에반스, 세실 테일러, 찰스 잉거스, 존 클레멘트, 1960년대부터 70년대 마일즈 데이비스, 그룹 사이드맨, 빅밴드, 부록 뒤에 있습니다. 재즈라고 하는 것은 즉흥 연주죠. 이 악기를 가지고 아주 탁월한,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어떤 것도 즉흥적으로 연주를 할 수 있도록, 그것이 뭐 샵이냐 뭐 fret이냐 이거보다는 그런 것들을 아주 악기를 잘 다루는 그런 분들이 이제 연주를 하는 그런 것을 소개하는 책이 이 책입니다. 저도 이제 재즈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은 이 책을 보면서 아, 재즈라는 것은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것 정도 이해할 정도고요. 또 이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장르의 음악만이 아니라 다른 그 장르의 음악도 이렇게 들어보고 그런 책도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소개하는데, 뭐 시중에 이 책, 이제 재즈에 대한 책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 책이 이제 그 재즈의 전반적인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좋은 책이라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추천을 해보는 겁니다. 안녕히 계십시오.